오늘 아침은 올가을 들어 가장 쌀쌀한 날씨였습니다. 아침 기온이 크게 낮아지면서 영하권을 기록한 곳이 많았는데요. 낮 기온은 서울과 봉화가 16도 등 어제와 비슷해서 그만큼 일교차도 10도 이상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큰 일교차에 건강관리 잘하셔야겠습니다. 감기 가능 지수가 매우 높음과 높음 수준을 보이는 곳이 있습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옷차림 든든히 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위성 영상을 보시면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중국 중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쾌청한 하늘을 보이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서울이 16도, 청주 15도, 광주, 대구 18도 등 평년 기온을 조금 웃돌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0.5에서 2m로 일겠고요. 오늘 진도사고 해역은 구름 조금 낀 날씨 보이겠습니다. 다음은 내일과 모레 날씨입니다.